사람들과 많이 모여들수록 말이 많아지잖아요. 그래서 언행을 조심해서 넘어간다라고 하면은, 만나서 반갑습니다. 이화도령입니다. 그래, 2023년도 계묘년 말띠생들의 전체적으로 운기를 한번 이렇게 보도록 하겠습니다. 말띠생들은 전반적으로요, 운기가 상당히 상승하는 한 해가 되는 해예요. 그래서 귀인도 찾아오게 되고 또 나름대로의 노력한 만큼 얻을 수 있는 한 해가 될 수 있지 않을까라고 보여지고요. 잃을 수도 있는 것도 있겠지만 얻는 해가 더 많아요, 얻는 것이. 그렇기 때문에 힘내시고 화이팅을 하는 한 해가 됐으면 하고, 총운으로 봐서는 좋은 운기도 가득 차 있지만은, 좋은 일도 많이 있지만은 관재라든가 여러 가지 일들이 안 좋은 수가 있으니까 조심해서 잘 넘어가는 한 해가 되었으면 합니다. 예, 우리 임오생 우리 신도분들은 물질적, 정신적으로 올해는 상당히 좀 얻는 게 좀 많아질 해예요. 올해 과감하게 모든 일을 시작을 해야지, 약간 뒤충뒤충 머충머충 하다 보면은 오는 것도 다 잊어버리는 한 해가 되기 때문에, 과감하게 하더라도 생각이 많으면 많을수록 실패수가 올해는 많이 보여요. 그리고 문제가 제기되기 전에 잘 이렇게 간추려서 간다라고 하면은 좋은 일이 많이 있을 것 같고요. 사람들과 많이 모여들수록 말이 많아지잖아요. 그래서 언행을 조심해서 넘어간다라고 하면은 올해 얻는 게 많은 해이기 때문에 많은 것을 조심하고 조심하고 얻는 것만 많은 것을 얻어갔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예, 34세 경오생 이렇게 신도분들은 몇 년 동안은 좀 힘든 한 해가 였다고 봐요. 좀 눌림이라든가 좋지 않은 일들, 힘들었던 일들이 많이 있었던 것 같은데, 그 안에서 노력했던 부분이 올해 계묘년에 들어서 운기가 바뀌어서 좋은 일로 많이 바뀌는 한 해가 이렇게 와요. 그래서 자기가 하고자 하는 그 목적이 있다라고 하면은 그거 얻을 수 있는 한 해가 분명히 될 수 있다라고 보여지기 때문에, 특히 올해는 운기가 이렇게 좋다 보니까 모든 일이 다 되다 보면은 또 뭐 또 해야 될 일이 있잖아요. 그 남는 시간을 잠시나마 여행이라도 갔으면은 좋지 않을까. 그래서 대체적으로 많은 그 일들이 일어나니까 차근차근 준비해서 하시면은 좋은 결과를 맞이할 것 같습니다. 이 무오생 우리 그 신도님들은 처음에 본인이 가졌던 생각, 마음, 그게 상당히 중요해요. 매사에 이렇게 보면은 처음 시작하는 마음으로 이렇게 쭉 이렇게 끌고 가야지, 금세 가다 보면은 잠시 다른 생각을 하게 돼. 다른 마음. 그러다 보면 실패수가 따라오거든. 그래서 우리 그 무오생님들은 올해는 그렇게 많이 썩 좋지는 않아요. 그렇다고 해가지고 나쁜 기운으로 맞아들어서 하는 게 아니고, 그래서 초심을 잃지 말고 진행을 한다라고 하면은 올 후반기에 들어서부터는 자기가 생각하는 만큼, 그 다음에 금전이나 재물 여러 가지가 있는데 그거를 얻을 수 있는 한 해가 되지 않을까 이렇게 보여집니다. 예, 58세 우리 병오생 신도분들은 구체적인 생각을 가지고 일을 진행을 했으면 좋을 것 같아요. 왜 그러냐면은 그냥 첫 단계에서 이것저것 생각을 하고 1이라고 10이라고 있을 때 10 먼저 진행을 한다라고 하면 실패수가 보이기 때문에 차근차근 지금부터라도 차근차근 준비를 해서 1이면 1, 그 다음에 2, 3 이렇게 일을 진행을 해야지, 안 그러면은 본인이 노력했는 만큼 결과론을 얻지를 못해요. 그렇기 때문에 계획을 잘 세워서 간다라고 하면은 상반기에 내가 계획을 이만큼 세워놨는데 그거를 다 무시해버리고 이렇게 간다라고 하면은 전부 다 무너지는 형국이기 때문에 초반에 생각했던 계획을 쭉 끌고 간다라고 하면은 올해는 상당히 본인이 원하는 것을 얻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합니다.
예, 한번 가셨으면 좋겠습니다.
화이팅 하시기 바랍니다.